안녕하십니까? Daniel Yoo입니다. 음, 새로운 마음으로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입니다. 지난 팔 년 가까이 상당히 열심히 투자 관련 얘기를 해왔다면 이제부터는 이 채널을 통해서 제가 살아온 삶에 있어서의 생각, 그리고 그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함으로 인해서 전혀 자격은 없습니다. 잘난 것도 없고 모자라는 게 너무나 많은 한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혼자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노력을 하는 마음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솔한 얘기를 나누어서 어떤 목적이 있다라고 하기보다는 음, 그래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힘이 되어 드리자라는 마음으로서 영상을 찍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투자 얘기가 아닌 제 삶의 어떤 과거가 다른 사람보다는 좀 많이 다를 수 있다? 아니, 그것도 자만일까요? 오만일까요? 아무튼 그냥 제 삶에 대해서 진솔하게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래도 좋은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많이 서투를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제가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서 나온 아이디어라서 환경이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과 이런 시간을 가지고 얘기를 나누다 보면 조금이라도 자격은 없습니다만 여러분들의 힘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마음에서 방송을 시작하고 있으니 너무 비판적인 마인드로서 봐주지 말아주시고요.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첫 방송은 제가 사는 삶에 있어서 과거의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시간. 첫 번째 얘기는 생과 사에 대한 생각입니다. 생사를 바라보는지에 대한 얘기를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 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이 얘기를 하자면 굉장히 개인적인 얘기를 해야 됩니다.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얘기로 시작을 해야 될까? 근데 제가 해나가려고 하고 있고 제가 하고 싶어 하고 있고 또 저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얘기 중에서 이게 가장 소중한 게 아닐까, 아니면 제 어떤 핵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얘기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얘기입니다. 다들 뭐 전혀 예상을 못 하셨을 수도 있는데, 뭐 옛날에 제가 블로그에다가 이 글을 올리기도 했었기 때문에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요, 제 태어난 배경이 그렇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요, 많이 다릅니다. 저는 illegitimate child, 이렇게 한국말로 하자면 간단하게 어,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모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 때문에 상당히 제가 어릴 때에 경험했던 것이 참 많습니다. 음, 그게 아무래도 제가 한국에서 태어났었다 보니까 한국이란 사회가 음, 정말 오래전 얘기지만 그럴 경우에 차별이 굉장히 심했겠죠. 네, 그런 배경이 있고요. 근데 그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그런 사람들은 참 많을 수 있지 않습니까? 더 중요한 건 저를 임신하셨던 어머님께서 임신을 하셨었을 때 자궁암이셨습니다. 그래서 왜 이 이야기가 굉장히 저한테는 소중하냐면, 어머님의 결정이 제 인생에 정말 막대한, 음, 아니죠. 뭐 거의 이제 전체적인 부분을 영향을 미치셨던 거죠. 음, 어머님께서는 저를 임신하고 이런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 당연히 자궁암이 발견이 됐으니 유산을 시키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러면 큰 문제가 없을 수 있다. 아니면 어, 이 생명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혼자 키우기 어려울 수도 있을 수 있지만 어, 애를 낳자. 이런 큰 고민을 하실 수 있으셨겠죠? 어머니께서 하신 행동의 고귀함을 지금은 알지만 제가 어렸었을 때는 그걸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학교를 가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전교 일 등을 하건 어땠던 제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머니 혼자서 저를 키운다는 것을 학교에서 알게 되고 선생님들이 알게 되고 또 제 같은 학년의 반장들이 알게 됐을 때에 제가 경험했던 것들은 저 혼자서, 지금 생각하면 참 바보 같은데요. 저 혼자서 너무나 불공평하다, 불공정하다. 어, 그리고 지금도 그 어릴 때 기억으로서 제 자신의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많이 나오죠. 억울한 걸 굉장히 참지 못하는, 차별 대우를 정말 싫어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어쨌든 그 부분은 지나가고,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 그 어머님의 결정이 얼마나 저한테 소중한 결정이었는지, 또 어머님의 결정이 생명에 대한 마음가짐이 얼마나 고귀한 거였는지를 느끼게 됩니다. 참 많이 안타까운 게 요즘 대한민국이 자살률이 정말 높지 않습니까? 전 세계 일 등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게 정말 생명에 대한 소중함, 고귀함을 너무나 본인이 느끼는 감정은 정말 힘들고 안타깝고 너무나 세상이 무너진 것 같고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 생명의 고귀함을 완전히 버리는 거란 말이죠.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게 된 이유는 그 어머님과 그 평생 제가 느꼈던 그 진정한 사랑이라는 개념, 그리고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한다라는 그 개념이 저한테는 너무나 뼈저리게 느껴졌던 과거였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 항상 뭐 옳다 그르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요. 그냥 저는 제가 생명을 바라보는 그 마인드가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제 자신한테 가르쳐주고 제 자신이 보고 배우고 있는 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또 제가 다른 여러 방송을 앞으로 찍을 텐데 그 과정에서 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더 많은 내용을 알게 되겠지만, 저는 믿음이 뭐 저 혼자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에 대해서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기독교인으로서 생명에 있어서 만약에 제가 타인을 위해서 이타적인 마음으로서 그 사람을 위해서 네, 음, 자신의 생명을 기밥한다, 포기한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라고 한다면 그것이 천국으로 가는 티켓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되돌아가서 저희 어머님께서 제가 자랄 때까지 그리고 저를 낳으실 때까지 암이 많이 커졌기 때문에 힘드셨겠죠. 얼마나 평생이 힘드셨겠습니까? 병원을 정말 자주 가셨고 또 어머님의 아픔 때문에 제가 기독교인이 되기도 했었고 born again 크리스천이 되기도 했었고 정말 많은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 생명의 소중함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경험을 하셨을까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지켜본 저로서는 이 생명의 고귀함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고 어머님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그런 고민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는 너무나 당연하죠. 네, 암을 키워도 Daniel Yoo를 낳자. 네, 그 행동이 생명의 소중함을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소중함에 있어서 책임감을 또, 어, 얘기를 하는 거죠. 어머님은 저를 낳고 나서 당연히 암을 키웠기 때문에 자궁을 드러내셨고, 암이 많이 퍼져서 방사선 치료, 그때만 하더라도 몇십 년 전 얘기니까요. 그렇게 의학기술이 그렇게 좋지 않았겠죠. 그래서 정말 후유증이 많이 남으셨을 거고요. 그런데도, 어, 저를 낳고 나서 열심히 일을 하셨습니다. 치료를 받고 정말 몸이 안 좋아지셨는데도 불구하고 생명의 소중함, 그러니까 저를 지키기 위한 어떤 노력, 이런 거죠. 예, 그래서 항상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자살을 한다라는 것, 그게 얼마나 용기가 필요하다. 정말 소중한 생명을 끊는 행-, 액션이기 때문에 어마무지한 노력, <laughs> 에너지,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제 생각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너무나도 힘든 것을 정말 행동에 옮긴다라는 것, 그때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에너지를 가지고 뭔가 긍정적인 에너지로서 분출을 하게 되면 못 이룰 게 있을까요? 정말 어려운 일이 터지기도 하죠. 우스갯소리로 시장이 많이 안 좋아요. 투자한 돈이 많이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정말 이 물질이 줄어들고 너무나 힘든 이런 일을 경험했기 때문에 너무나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가 있겠죠. 예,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제 인생에 있어서. 그렇지만 무서운 일을 행하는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긍정적으로 더 열심히 성공을 하겠다. 생명의 소중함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겠다. 이 마인드가 있음으로 인해서 얼마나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분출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소중한 생명을 저희에게 한 분 한 분에게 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낳고 안 낳고 제가 결정한 게 전혀 아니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이 돼서, 물론 그때 하나님을 저희 어머니께서 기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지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항상 기도를 하시는 분이셨다는 것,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낳게끔 인도를 하셨을 수도 있고, 본인이 그 과정에서 생명의 소중함을 보여준 거죠. 제가 이렇게 살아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살려고 하는 그 태도를 여러분들의 보임으로 인해서 글쎄요, 음, 생명의 소중함이 전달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그 소중한 생명을 한 명 한 명마다 뭔가 대단한 일, 대단한 일이라고 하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 삶을 만드시기를 정말 바라고 있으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하는 일에 임하는 제 태도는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제가 받은 소중한 생명을 가지고 정말 노력해서 한 명의 더 생명을 만들 수 있다, 만든다라는 것이 다른 분들이 저한테 오셔서 저랑 같이 투자를 하셔서 새로운 생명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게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너무나 온몸이 찌릿찌릿한 그런 행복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 정말 힘든 일이 많습니다. 정말 억울한 일도 많죠. 그렇지만 그 억울함에 휩싸여서 거기에만 집중을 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 생명의 소중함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가면서 뭔가 가치 있는 삶을 산다라는 것만큼 소중한 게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정말 많이 부족하다는 게 느껴지네요. 죄송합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고요. 항상 불안하신 여러분들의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좀 더 밝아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항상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들과 행복한 앞으로의 미래를 만들어 가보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고 기도드리고 기원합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는 이 채널에서는 이런 류의 어떤 소통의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